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INFP의 댓글 읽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댓글 읽기 슬래시 고민 상담 시작해보죠. 이거는 INFP의 스트레스와 해소법에 달린 댓글을 한번 읽어볼 건데요. 제 영상 다들 보셨죠? 자, 영상에서 대부분 이야기 나온 내용들이 잡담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왔어요. 디즈니 TR 분이 댓글 남겨주신 거 보면은 관심 있는 부분에서 잡담이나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건 듣는데 이걸 나한테 왜 이야기하는 거지 싶은 의미 없는 대화, 연예인 얘기, 가십거리 듣기 싫어요. 그리고 잡담이 싫은 이유에 대해서도 오쥔쥔자 분이 <laughs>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시간 낭비보다는 상대방 말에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게 에너지 소비되고 피곤해서 그렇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잡담에 대한 공감이 진짜 많네요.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그 에너지 빨린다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은 따봉이 221개나 달렸어. 세상에. 진짜 잡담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막창소녀님께서 댓글 달아주신 거가 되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번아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태생 인프피인데 회사 6년 다니니 인프제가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특히나 프로젝트 맡고 있을 때 MBTI 하면 달라진 제 모습이 신기하다. 그렇게라도 놓이며 밸런스 잘 맞추다가 결국에 스트레스랑 감정 자체를 해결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기 시작했고 이제 이 힘든 게 나로 인해서인지 외부인지조차 모르고 그냥 다 모르겠어. 이러고 있는 내가 싫어 라는 감정이 굉장히 오래 있으면서 가면성 우울증, 공황장애, 번아웃, 불면증 등등 우르르르르 와서 혼자 앓다가 스스로 인생을 손 놓는 그런 상황까지 갔다가 남친이 발견해서 치료받고 상담받게 해준 덕분에 2년 만에 겨우 조금 나아졌어요. 부모님도 알고 나서 퇴사 권유하셔서 생각해서 퇴사했고 정말 인프피가 제대로 인생 권태기 오면 회복하는데 진짜 진짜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프피가 자기가 행복한 것에 심취하고 집중하고 독립된 공간에서 사부작사부작 놀던지 운동을 하거나 머리를 다 비우고 푹 자는 그런 시간들이 다른 유형에 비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요거에 대댓도 달렸는데요. 어떻게 벗어나야 되냐라고 이제 꼴에 휘핑 뺀 고객님께서 달아주셨는데 이거에 막창소녀님은 이 숙제는 진짜 평생 가져갈 수 있다 마음먹고 온전히 내가 행복해지고 평온해지고 그 자체에 이 공간에 있다고 생각하며 연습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명상, 요가 한 지 오래되었어요. 생각 많은 것을 비워내는 연습을 자신에게 맞는 무언가를 통해서 해야 합니다.
워낙 자아성찰의 기본으로 깔고 가는 성향 같아서 자아성찰에 너무 힘을 쓰면 저희 같은 사람은 오히려 더 무기력해지는 것 같아요. 벗어날 수 없을 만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타인도 중요한 만큼 본인도 중요하다는 것을 연습해내셔야 숨이라도 쉽니다. 라고 대댓을 또 달아주셨어요. 이게 번아웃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열정적이고 열심히 살고 성취지향적인 사람들이 걸려요. 그래서 번아웃이 오면 어떤 결정을 하게 되냐면, 사실 우리한테 주어진 결정은 두 개밖에 없어. 하나는 퇴사를 하거나, 그러니까 이 회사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두 번째는 내 탓을 하거나, 회사를 떠날 수 없을 때. 회사를 떠날 수 없는 경우가 훨씬 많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무능력하고 나한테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런 느낌을 받나 보다? 이게 안 변하나 보다? 이게 더 이상 성장하지 않나 보다? 이게 해결되지 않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이렇게 좀 둔해져요. 내가 무슨 감정을 느끼고 있고 평소에 워낙 자아성찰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거에서 더 플러스가 돼버리면 둔해지는 거야. 생각이 너무 많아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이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오히려 더 깊이 나 때문인가 봐. 내가 능력이 없어서 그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퇴사나 여기서 얘기한 것처럼 불안이나 우울, 공황장애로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분들한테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들이 뭐냐면, 일단 회사는 내가 노력한 거랑 이렇게 비례하게 변하거나 상황이 드라마틱하게 변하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능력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이럴 때일수록 다른 사람들의 평가를 듣는 게 중요한데, 특히 나한테 우호적인 평가를 해주고 나와 좀 잘 지내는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조금씩 나를 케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이게 나쁜 게 아니거든요. 왜냐면 나라는 사람을 객관적으로 지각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의 평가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나한테 처음부터 색안경 끼고 나쁘게 보는 사람들 말고 으쌰으쌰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랑 좀 시간을 보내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내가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또 다른 부분, 취미생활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운동 좋고요. 운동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성장을 눈에 볼 수 있는 취미 있죠. 운동도 실력이 늘잖아요. 실력이 느는 것들, 피규어를 만들어도 되고 뭘 해도 돼요. 그런데 그냥 소비하는 취미 말고 내가 스스로 성장하는 취미를 가지면 회사에서 어느 정도의 내가 원하는 성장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이 부분을 취미로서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번아웃이나 이런 거에서 좀 케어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인프피는 내가 좋은 사람이다, 내가 탁월하다, 내가 유능하다 이런 느낌을 스스로 좀 받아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자아성찰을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왜 이런 삶을 살지? 나는 왜 이런 결정을 내렸지? 이 사람이 나랑 잘 맞나? 결혼하는 게 잘 맞나? 이런 인생의 큰 결정들에 대해 남들보다 곱절은 더 많이 생각한단 말이죠. 이때는 사실 조금의 불안이라도 들어오게 되면 이 생각이 물길을 타서 부정적으로 막 흘러가. 걷잡을 수 없이 흘러가요. 그러니까 그 부정적인 그 불안에 조금 조금씩 관리해주는 게 중요하고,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부정적으로 갈 때는 생각을 멈출 줄도 알아야 돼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생각을 멈춘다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혼자만의 생활, 시간을 즐기는 거 좋지만 너무 많이 즐기면 또 안 좋아. 그러니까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는 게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를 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좀 뭐랄까 환기할 수 있는 시간? 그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스포츠가 좋아요. 그냥 달리기 이런 거 말고 정신없는 스포츠 있죠. 스쿼시, 테니스, 뭔가 이거에 집중해야 되는 일. 그런 걸로 좀 머리를 환기시켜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잠만보라님은 스트레스 받으면 사람들한테 맞춰가야 할지 my way로 가야 될지 갈등하고 모든 실패할 근거들을 치밀하게 수집해요. 그리고 흥미로운 새로운 게 생기면 다시 활력을 찾아요. 이 마지막 문장이 되게 중요한데, 인프피들은 계속해서 외부적 자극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즐겁고 흥미롭고 새롭고 도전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부분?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이제 수혈을 받아야지 너무 딥해지지 않는 것 같아. 그래서 즐거운 시간, 유쾌한 시간들을 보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심리학을 하면서 어떤 좌우명이 새로 생겼냐면 인생 너무 무겁지 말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심리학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져요. 어떤 사건들을 보게 되면. 그리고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점점 무거워지면 몸도 무거워지고 마음도 무거워지고 내 생활도 좀 무거워지더라고. 이럴 때는 휘발되는, 그러니까 아주 가벼운 그런 생각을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엉뚱한 개그나 참 말도 안 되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접하시는 것도 요 포인트에는 되게 좋습니다. 근데 인프피의 성향상 그런 거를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 너무 그러니까 킬링 타임용? 그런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좀 그 중에서도 그나마 좀 재미를 느낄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찾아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슈팅스타님도 제 마음속에 들어와 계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일적인 부분에서 FM처럼 하고 싶고 더 잘하려고 하는데 주변에서는 눈초리가 싸할 때가 많아서 내가 이 일과 안 맞는 건가? 난 편하게 대충 일하는 게 안 되나? 나를 이끌어줄 리더는 어디에 있나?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직장도 옮기고 했는데 꿀팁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도움이 된다니까 너무너무 좋네. 이거는 진짜 최악의 잠만보님 있죠. 근데 이거는 진짜 어떤 조언을 해드리기가 <laughs> 힘든데 군복무할 때. 이거는 진짜 답이 없어. 이런 얘기로 가끔 DM 주시고 댓글 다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군대는 진짜 개인 생활이라는 게 제공되지 않잖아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분은 훈련병, 이등병 때 자살 방지라고 매일 전우조를 이뤄서 화장실조차 함께 다녔대. 그래서 병기대 칸에 들어가 있는 경우 외에는 혼자 있을 수 없는 경험이 있네요. 그때 정말 힘들었는지 그때 살면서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었대요. 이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 근데 또 답도 없어. <laughs> 데브 시카고님은 인프피 솔루션을 개인적으로 제공을 해주셨는데 회사를 나온다, 창업하거나 전업 투자자나 유튜브 블로그 등등으로 이제 다른 직업을 가지신다는 얘기겠죠? 아무도 터치 안 해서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를 탈피한다. 단 성공은 보장 못한다. <laughs> 이건 너무 마지막이 슬픈데? 카톡. 티나님께서 잡담 싫어한다는 게 저는 카톡. 쉬는 날 카톡 와 있으면 부담스럽고 방해받는 느낌 들었는데 이게 MBTI로도 그럴 수 있다는 걸 알고 되게 신기했어요. 진짜 카톡. 저 단톡방 들어가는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저 일 떠 있는 걸 못 봐요. <laughs> 그거 잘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저는 그게 무시가 안 되더라고요. 당장 1을 지우고 싶어. 근데 1을 지우면은 뭔가 이게 일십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 힘들더라고요. 실제로 고등학생, 중학생들 사이에서 카톡 감옥이라 그래서 일부러 초대하고 계속 읽으라고 그러고 막 그러는 경우 있어요. 그만큼 카톡이라는 게 사람 진짜 피폐하게 만들 수도 있다니까요.
아, 정말. 단톡방에서 진짜 쓸데없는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비엠지피님은 또 다른 부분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들어보면 인프피의 특성상 결혼 생활을 견디기 힘든 성격으로 보이신데요. 부모가 되면 맡은 바 책임으로 요구사항이 많아지고 가족들과 거리를 두고 떠나 있을 수가 없어서 못 견딜 것 같다. 특히 엄마가 인프피인 경우에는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매번 나의 시간을 가진다고 자식들과 거리를 두면서 풀 수 없기 때문에. 그건 확실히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내향적인 분들이 아기 낳고 나서 정말 힘들어하는 게 혼자 있는 시간이 진짜 제로라는 거. 특히 출산하고 혼자서 아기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화장실까지도 아기를 데리고 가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진짜 미쳐버릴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이 없으니까 좀 조용히 혼자 있고 싶대. <laughs> 근데 그거 불가능하니까. 그래서 그런 얘기 들으면은 슬프더라고. 너무 힘들어하고. 근데 이제 그나마 좋은 점은 아기는 크니까 몇 년 후에는 이게 해소가 된다는 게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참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끝도 없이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진짜 사람 미쳐버리는 거거든요. 특히 회사 생활이 이러면은 둘 중에 하나잖아. 회사 그만두거나 계속 다니면서 내 피폐해지거나. 근데 돈을 안 벌고 살 수가 없으니까. 오, 요거 완전 새로운 이야기. 세훈님, 신기하네요. 회사에서 가장 최근에 제일 열받을 때가 저한테 시킨 업무를 상사가 막판에 누군가랑 나눠서 했다로 하, 막판에 누군가랑 나눠서 하라고 할 때였어요. 업무적으로 저평가된 느낌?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너무 속상해서 퇴근하자마자 울면서 집에 갔던 기억이. 쓸데없는 이야기 하는 건 시간 낭비라고 싫어해요. 카톡으로 하는 게 제일 소모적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좋아하는 사람, 친구랑도 서로 좋은 이야기도 하고 잡담도 많이 하는데 이땐 너무 행복해요. 일 나눠서 하라고 했더니 저평가된 것 같아서 기분 나빴다. 이게 다른 유형이랑 인프피가 되게 많이 다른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도비님은 인프피에게 인간관계는 세 단계로 나누는데 첫 번째, 그냥 그런 사이. 이런 사이는 같은 반이었어도 1년 동안 이름을 안 외울 정도. 두 번째는 친해짐. 친해졌지만 계속 가면을 쓰고 웃고 조용히 호호호 이야기하는 관계. 3번, 찐친. 괜히 인프피가 조용한 또라이라고 불리는 게 아님. 그러니까 <laughs> 여기서는 진짜 조용한 또라이의 면모를 아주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관계라는 거죠. 근데 2에서 3으로 갈 때 기준이 엄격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에 대댓도 달렸는데 행복한 덕후님이 3까지 도달하는 사람은 진짜 몇 없음. 근데 나한테 3이 되면 우주 온갖 또라이짓 서로 같이 하고 내 거 세상 다 퍼주고 그럼. 근데 보통 인프피 기준 3인 사람들은 이렇게 해줘도 그걸 고마워하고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꽤 괜찮은 인간임. 이렇게 되면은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죠. 자, 마지막 댓글. 김복치님이 가치관 부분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신대요. 스스로 올바른 사람으로 살려고 하고 주변 사람들도 그랬으면 하는, 특정 부분에서 내가 볼 땐 아니라고 하는 가치관을 가진 사람을 지인으로 두는 게 힘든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힘드시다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다른 댓글에 보면은 그 댓글에서 서로 비난하는 사람들 보면서 되게 소모적이고 스트레스 받는다라는 댓글도 있었거든요. 진짜 악플 다는 거를 보는 것이 인프피에게는 진짜로 최악의 스트레스일 수 있겠다. 특히나 쓸데없는 얘기할 때, 쓸데없는 얘기에 댓글을 달았는데 악플이야. 최악이죠? <laughs> 인프피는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능력을 인정받고 싶고 잘한다 잘한다 하면은 더 잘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누구보다 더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고 재미있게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단, 아무래도 자기가 열심히 하고 싶은 만큼 성과가 나지 않을 때, 혹은 다른 사람들이 내 성과를 뺏어가려고 할 때, 나의 의도를 왜곡해서 좀 뒷담화 깔 때, 이럴 때는 진짜 많이 화가 나죠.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 인프피는요, 자기의 공간을 잘 활용하고, 그리고 스스로 혼자 있는 시간을 어느 정도 확보하고, 가벼운 시간도 조금은 즐겨보고, 그러니까 취미가 조금 더 다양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주 가벼운 취미 있잖아요. 그냥 하하호 웃기다 이렇게 좀 기분을 환기시킬 수 있는 그런 취미도 하나 가져보고, 그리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재미있는 취미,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취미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변에 아까 얘기한 1, 2, 3단계 중에 3단계의 친구들이 많으시면은 인생 사는 게 훨씬 더 즐겁고 유쾌해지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댓글이 진짜 많았는데 모든 댓글을 다 읽지 못해서 아쉽고요. 또 기회가 된다면 이 영상에 댓글로 고민이나 이런 게 달리게 되면은 후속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